안녕하십니까, 엄인웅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십칠 강, 사십삼 강에서 소개해드린 vertical augmentation 일, 이 밀리미터, 즉 얼마 되지 않는 몇 개의 그 나사 피치산을 덮기 위한 내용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술식과 short-term 약 일 년 내지 이 년 정도의 그 follow-up을 보내드린 적이 있었는데, 육십육 세 여성 환자의 사십칠 번에 실시한 약 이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GBR 결과가 약 팔 년 정도 경과해서 그 결과를 한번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십칠 강과 사십삼 강을 한번 참조하셔서 다시 한번 리뷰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발치 후 약 삼 개월 이상이 진행돼서 일 차적인 치유와 함께 삼 개월 이상이 된 경우에는 많이 퇴축이 돼 있겠죠. Alveolar bone이 힐링 상태가 아직 완전히 돼 있진 않지만 많이 퇴축된 모습이고, 이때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할 경우 앞에 있는 제일 대구치 cemento enamel junction에 되도록 맞춰서, 왜냐하면 보철 술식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맞춰서 심다 보면 이렇게 두 개 내지 세 개의 피치가 노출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 cortical bone의 decortication, 즉 hole을 만들어서 blood supply를 공급하도록 만들어 놓은 다음에 저희 moldable dentin powder를 이용해서 vertical augmentation을 하고 이렇게 suture를 해주는 이런 술식이 되겠습니다. 이때 선생님들 많이 질문하시는 게 이 moldable을 다루기가 힘드셔서, 이제 저희의 경우에는 membrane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collagenous nature의 dentin powder의 그 wettability, 환자의 혈액을 흡수해서 고정력을 가지고 이 상태로 수술을 마칩니다만, 많은 선생님들께서 사용의 불편함을 조금 말씀하셔서 membrane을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Membrane 사용하는 결과는 분당 서울대병원의 김영 교수님께서 좋은 결과를 많이 발표하셨기 때문에 membrane을 사용하셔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경우는 뭐 육 개월 이상 된 경우죠. 그래서 어, 완전히 힐링되었습니다만 아, 퇴축된 경우죠. 그래서 vertical height, 주로 이제 buccal width도 많이 감소되어 있겠습니다만 앞치아의 root와 함께 보철 생각해서 맞춰서 심는 경우에는 이렇게 두세 개가 노출되죠. 역시 마찬가지로 moldable을 이용해서 buccal 쪽에 일 내지 이 밀리미터 정도 vertical augmentation 또는 지비알을 하는 술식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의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도에 시행하였는데 buccal 쪽에 일 내지 이 밀리미터의 지비알을 하고 그 다음 사 개월이 지나서 이제 로딩을 할 때의 모습입니다. 이 부위를 자세히 보시면 아직도 particle은 조금 보이고 있죠. 그렇지만 base 부위는 힐링이 되기 시작해서 bone formation, 리모델링 돼서 파우더의 모양은 없고 전체적으로 bone 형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을 negative 이미지로 보시면 이렇게 기존에 있던 cortical bone의 경계와 dentin으로 지비알을 한 모습의 경계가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점 오 밀리미터 길이의 임플란트를 심었기 때문에 total all-in 지금 이 부위를 기준으로 보면 십일 점 오 거의 full로 잘 옮겼죠. full로 어, 잘 지비알을 했고 경계 부위를 보면 구 점 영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결국 약 이 점 오 밀리미터 나사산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의 지비알을 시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있어서 맨 위에 좌측 상단의 그림은 로딩 시의 모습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노란 화살표에서 보이는 아, 그 내부에 이미 리모델링에 의해서 particle은 녹고 새로운 뼈가 형성되는 그러한 양상을 보이고 있고, buccal cortical bone의 GBR area는 membrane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irregular하죠. 하지만 cortical bone의 경계가 보이고 올라간 지비알된 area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 그림이 GBR 사 개월 후에 보철 술식을 시행하기 위한 바로 그 당일날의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temporary prosthesis로 provisional loading을 하고 사 개월 후의 모습입니다. 좀 더 거칠어졌지만 확실하게 보이는 buccal cortical bone의 모습이 보이고 cortical bone의 경계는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active하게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모습이지요. 그 다음에 십팔 개월 로딩 때 사진입니다. Cortical bone의 바깥 경계와 내면 경계도 만들어서 기존 base에 있던 cortical bone이 거의 같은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그 내면에 사 개월째 아직 형성되고 있는 radio opaque한 모습에 radiolucent하게 많이 변했죠. 즉 cancellous bone을 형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딩과 함께 계속적인 리모델링을 함으로써 이쪽 GBR 했던 부위가 sound한 cortico cancellous bone으로 옮겨가고 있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행히도 이 환자가 최근에 cortico cancellous bone을 형성하고 있는 이 evidence를 보이는 것은 십팔 개월 되었을 때의 로딩인데, 다행히 팔 년 지난 최근에 내원해서 환자의 follow-up이 가능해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완전하게 기존의 cortical bone과 경계 부위 없어지고 일체가 되어서 거의 같은 width의 cortical bone을 형성하며, 특히 내면은 이쪽 lingual 쪽 bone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동일한 모습의 cancellous bone을 형성하고 있어서 팔 년 지났을 때 이 환자의 모습은 sound한 cortico cancellous bone을 임플란트 neck area에서 잘 유지하고 있다. Marginal resorption은 특별히 보이고 있지 않죠. 그래서 상당히 환자가 관리를 잘 하고 있는 것으로 어, 보입니다. 저희 dentin particle을 이용한 디디엠을 이용한 저희 여러 임상 아, 스타디가 나와 있는데요. 특히 buccal marginal bone resorption width의 변화, vertical bone resorption에 관한 임상 논문들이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므로 논문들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로딩 시 이쪽 buccal area에 지비알을 하고 사 개월 됐을 때 모습에서는 full로 임플란트의 높이와 같은 십일 점 오 밀리미터의 높이를 하고 있었는데, second surgery와 함께 flap을 오픈하고 prosthetic abutment의 impression 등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로딩 후 사 개월 후의 모습은 약 구 점 구 밀리미터 정도, 즉 십 밀리미터로 본다면 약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resorption 양상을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번 설명드렸듯이 membrane을 사용하지 않으므로 soft tissue gingiva의 periosteal area와 GBR area에 있던 dentin particle이 경계에서 남아있던 부분들이 추후에 로딩과 함께 bone formation 되는 양상을 설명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팔 개월째에도 보시면 좀 더 거칠어지면서 리모델링하고 다시 sound한 cortico cancellous bone을 형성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구 점 구 밀리미터의 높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 별 변화가 없었는데 팔 년 후의 모습을 보시면 기존의 cortical bone에서의 연결됨에 그 경계 부위가 없어지고 cortical bone의 두께도 유사하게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내면에는 sound한 cancellous bone을 형성하고 있어서 이제는 임플란트 housing 주변으로 특히 neck area에서 sound한 cortico cancellous bone을 만들어서 유지하고 있다.
원래 환자의 뼈였던 lingual bone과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록 일, 이 밀리미터의 작은 양의 vertical augmentation이고 지비알이지만 결국 리모델링 돼서 dentin particle인 경우 sound한 corticocancellous bone을 임플란트 주변에서 잘 유지하고 만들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메시지는 로딩했을 때의 사진과 팔 년 지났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확연히 이 buccal 쪽 GBR 했던 area의 이쪽 부위, 이 시기 통째로 보이는 파우더가 리모델링하는 그 시기에서 로딩과 함께 팔 년 지났을 때 sound한 cortical bone, cancellous bone을 임플란트 주변에서 잘 형성하고 유지하고 있다. 즉 누누이 말씀드린 자가골과 유사한 리모델링, 즉 적절한 occlusal force에 의해서 리모델링에 의해서 자가골과 똑같은 또는 더 나은 이식 효과를 보이고 있다. 또 물론 환자의 factor가 더 큰 요인이 될 수도 있겠지만 관리가 잘 돼 있어서 buccal marginal bone resorption의 형태는 팔 년이 지났음에도 전혀 보이고 있지 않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윤흥이었습니다.